그해 여름의 비밀. 저는 삼십 년 만에 이 고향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군요. 이제는 정말 내 마음대로 살아보자고. 서울에서 그 좁은 원룸에 살면서 하루하루 버텨왔던 세월들이 참 길고도 짧았던 것 같아요. 집 열쇠를 돌리는 순간부터 뭔가 이상했습니다. 분명 비워둔 집이었는데 곳곳에 낯선 흔적들이 남아 있었거든요. 부엌 찬장 뒤편에서 누렇게 바랜 편지 한 통을 발견했을 때 손이 덜덜 떨렸어요. 봉투에 적힌 글씨체가 낯익었거든요. 거실 벽장을 정리하다가 또 다른 발견을 했습니다. 오래된 사진 한 장이 책 사이에 끼워져 있었는데 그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의 동우와 그리고 윤정이 함께 찍혀 있었죠. 두 사람이 참 다정해 보였어요. 너무 다정해서 오히려 불편할 정도로. 왜 이런 것들이 여기 남겨져 있을까 생각하니 머리가 복잡해졌습니다. 저는 그냥 모른 척하고 모든 걸 치워버렸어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계속 무언가가 꿈틀거렸죠. 그날 저녁 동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 집에 이상한 편지랑 사진이 있었는데. 하지만 동호는 대충 넘어가더군요. 옛날 것들이겠지 뭐 다 버려 이렇게 말하면서요. 그 순간 뭔가 석연치 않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고향 동네는 여전히 그대로였습니다. 골목길 모퉁이마다 어린 시절 추억이 스며 있고 아직도 그때 그 아주머니들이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계시더군요. 하지만 저만 달라진 것 같았어요. 삼십 년 전 순진했던 그 장미숙이 아니라 세상살이에 치이고 찌든 오십팔 세의 아줌마가 되어 있었으니까요. 저녁 때 혼자 마당에 앉아 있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이제부터는 내 마음대로 살 수 있을까 하고 말이에요. 아이들도 다 컸고 이제 제 인생을 찾아가야 할 시간인데 왜 이렇게 불안한 걸까요? 그날 밤 잠자리에 들면서 다짐했습니다. 앞으로는 누구 눈치도 보지 말고 하고 싶은 대로 살아보자고. 하지만 그때는 몰랐어요. 과거라는 건 그렇게 쉽게 묻어둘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걸 말입니다. 지훈이가 주말마다 집에 오는 건 좋았어요. 하지만 뭔가 이상했죠. 예전에는 집에만 오면 전화기를 손에서 놓지 않던 아이가 요즘은 전화가 와도 받지 않더군요. 심지어 진동으로도 안 받아요. 지훈아, 전화 왜 안 받니 물어보면 그냥 웃기만 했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엄마 이러면서 말이에요. 하지만 제 눈에는 다 보였어요. 아이 얼굴에 뭔가 짐을 진 것 같은 표정이 역력했거든요. 그러던 어느 주말이었습니다. 지훈이가 마당에서 통화를 하는 걸 우연히 들었어요.
목소리가 평소와 달랐죠. 너무 달콤하고 간절했어요. 여보야, 나 지금 집에 있어. 이런 식으로 말하더군요. 여보라니요? 지훈이는 결혼도 안 했는데 말이에요. 호기심에 살짝 엿들어 봤습니다. 회사 회식이라고 했지만 실은 너 보고 싶어서 이런 말들을 하는 거예요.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설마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며칠 뒤 확실해졌어요. 지훈이 휴대폰에서 문자 알림이 울렸는데 화면에 떠오른 이름이 상사 부인이었거든요. 그 순간 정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저 아이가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건지. 지훈아, 엄마가 물어볼 게 있어. 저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하지만 지훈이는 벌써 눈치를 챘는지 피하더군요. 엄마, 제 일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 이러면서 말이에요. 그날 밤 잠이 안 왔습니다. 저는 침대에 누워서 천장만 바라봤어요. 저 아이가 무슨 길을 가고 있는 건지 정말 걱정이 되었거든요. 불륜이라니요. 그것도 상사의 부인과라니. 이게 발각되면 지훈이 인생이 어떻게 될지 뻔했어요. 다음 날 아침 지훈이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지훈아, 엄마는 네가 어떤 선택을 하든 응원할 거야. 하지만 남에게 피해주는 일은 하면 안 돼. 지훈이는 그냥 고개만 끄덕였어요. 하지만 제 말을 정말 들었는지는 의문이었죠. 그 이후로 지훈이와 저 사이에는 미묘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둘 다 알고 있지만 아무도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저는 그저 기다릴 수밖에 없었죠. 언젠가는 진실이 드러날 테니까요. 소영이는 원래 밝고 유머러스한 아이였어요. 어려서부터 웃음이 많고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는 재주가 있었죠. 그런 소영이가 결혼을 앞두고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시댁에서 또 트집 잡았어요. 소영이가 울먹이며 집에 들어왔을 때 저는 정말 화가 났어요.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니 예비 시어머니가 또 우리 집안을 얕보는 말을 했다는 거예요. 우리 집안이 그렇게 하찮습니까? 소영이가 이렇게 말할 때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제 딸이 그렇게 위축되어 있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며칠 후 소영이와 함께 예비 시댁을 방문했어요. 예의상 인사드리러 간 건데 분위기가 정말 차가웠습니다. 예비 시어머니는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장사하시는 분이시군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말투에서 무시가 느껴졌어요. 네, 평생 옷가게 운영했습니다. 저는 당당하게 대답했어요. 부끄러울 게 뭐 있겠어요. 정직하게 일해서 자식들 키운 건데. 하지만 시댁분들의 시선은 여전히 차갑더군요.
예비 시아버지는 더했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너무 쉽게 결혼한다고 생각해요. 집안 배경도 중요하고 경제적 능력도 따져봐야죠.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예요. 우리 소영이 앞에서 말이에요. 그때 정말 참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소영이를 생각해서 꾹 참았어요. 대신 마음속으로 다짐했죠. 내 딸을 절대 무시하게 두지 않겠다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소영이가 말했어요. 엄마, 저 정말 결혼해도 될까요? 목소리가 너무 작았어요. 평소 당차던 소영이가 이렇게 위축되어 있는 모습을 보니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소영아, 내가 행복하면 그게 최고야. 저는 딸의 손을 꽉 잡고 말했어요. 시댁에서 뭐라고 해도 신경 쓰지 마. 엄마가 다 해결해 줄게. 하지만 속으로는 걱정이 태산 같았어요. 그날 밤 동호와 이야기했습니다. 여보, 소영이 시댁에서 너무 무시해요. 동호는 한숨만 쉬더군요. 그러게 왜 우리가 가난하게 살았을까, 이런 말까지 하면서요. 순간 정말 서러웠어요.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어요. 제 딸이 당당하게 결혼할 수 있도록 뭔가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게 무엇이든 말이에요. 고향집 정리를 하던 중이었어요. 동호의 책상 서랍을 열어보는데 오래된 서류들이 나왔습니다. 대부분 시들시들한 영수증이나 보증서 같은 것들이었는데 그 중에서 특이한 문서 하나를 발견했어요. 빚 문서였습니다. 그것도 꽤 큰 금액이었어요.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보증인 칸에 적힌 이름이었습니다. 동호가 아니라 한윤정이라고 적혀 있었거든요. 제 오랜 친구인 그 윤정 말이에요. 이게 뭐지? 저는 중얼거리며 문서를 자세히 들여다봤어요. 날짜를 보니 이십오 년 전이었습니다. 그때는 동호가 사업을 하던 시절이었죠. 그런데 왜 윤정이 보증인이 되어 있을까요? 저녁에 동호가 돌아오자마자 물어봤습니다. 여보, 이게 뭐예요? 문서를 내밀면서 말이에요. 동호의 얼굴이 순간 하얘졌어요. 마치 들키면 안 되는 걸 들킨 사람처럼 말이에요. 아, 그거. 옛날 일이야. 동호는 얼버무리더군요. 사업할 때 급하게 돈이 필요해서 윤정이한테 부탁했던 거야. 하지만 설명이 이상했어요. 왜 저한테는 말하지 않고 윤정이한테만 부탁했을까요? 왜 당신이 아니라 윤정이 이름이 여기 있어요? 저는 계속 물고 늘어졌습니다. 뭔가 숨기는 게 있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동호는 점점 더 불편해하더군요. 그때 내가 임신 중이었잖아. 걱정 끼치고 싶지 않아서. 동호의 변명은 앞뒤가 안 맞았어요. 이십오 년 전에 제가 임신했던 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런 중요한 일을 숨길 이유가 있을까요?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계속 생각해 봤어요. 동호와 윤정 사이에 뭔가 있었던 건 아닐까 하고 말이에요. 그러고 보니 예전에도 이상한 적이 몇 번 있었거든요. 윤정이가 집에 놀러 올 때마다 동호의 태도가 미묘하게 달랐어요. 평소보다 말도 많아지고 뭔가 의식하는 것 같았죠. 그때는 그냥 친구니까 그런가 보다 했는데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이상했어요. 다음 날 윤정이에게 전화를 걸어볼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뭐라고 물어봐야 할지 막막했어요. 혹시 제가 너무 의심이 많은 건 아닐까 싶기도 했고요. 그래도 진실을 알고 싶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이었어요. 마당에서 빨래를 널고 있는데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미수가 오랜만이다. 돌아보니 윤정이 서 있었어요. 몇 년 만에 보는 얼굴이었는데 별로 달라지지 않았더군요. 어머, 윤정아. 저는 반가워서 달려갔어요. 하지만 윤정이의 눈빛을 보는 순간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전처럼 순수하고 밝은 눈빛이 아니었어요. 뭔가 의미심장한 계산적인 느낌이 들었거든요. 서울 생활 어때? 잘 지내고 있어. 윤정이는 자연스럽게 말했지만 저는 계속 불편했어요. 며칠 전 발견한 그 문서 때문이었을 거예요. 윤정이를 보는 시선이 예전과 달라질 수밖에 없었죠. 나도 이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됐어. 윤정이가 말했을 때 저는 깜짝 놀랐어요. 진짜? 어디에 집 구했어 물어보니 우리 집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이라고 하더군요. 괜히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날 오후 동네 아주머니들이 몰려왔습니다. 미수가 윤정이 돌아온다면서 옛날에 윤정이랑 동호 사이 소문 있었잖아, 이런 말들을 하는 거예요. 저는 처음 듣는 소문이었어요. 무슨 소문? 저는 당황해서 물어봤습니다. 아주머니들은 서로 눈치만 보더군요. 그러다가 한 분이 조심스럽게 말하더라고요. 아, 그냥 젊을 때 친했다는 얘기야. 별거 아니야. 하지만 그 말투에서 뭔가 숨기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분명히 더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날부터 더욱 예민해졌어요. 윤정이가 돌아왔다는 사실이 마냥 기쁘지만은 않았거든요. 며칠 뒤 윤정이가 집에 찾아왔어요. 미수가 차 한잔하자 자연스럽게 말하면서요. 저는 응접실에서 차를 대접했는데 윤정이가 집안을 계속 둘러보더군요. 마치 뭔가를 찾는 것 같았어요. 동호는 어때?
건강하지? 윤정이의 질문에 저는 짧게 대답했어요. 네, 괜찮아요. 하지만 속으로는 계속 의심이 들었죠. 왜 하필 동호 얘기를 먼저 꺼낼까 하고 말이에요. 그날 저녁 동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윤정이가 고향에 돌아왔대요. 동호의 반응이 미묘했어요. 놀라는 것 같기도 하고 당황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언제 이렇게 짧게만 대답하더군요. 뭔가 폭풍전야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윤정이의 귀환이 우리 가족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알 수 없었어요. 하지만 분명한 건 예전과 같지 않을 거라는 점이었습니다. 가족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지훈이와 소영이 모두 집에 온 보기 드문 주말이었거든요. 저는 정말 오랜만에 온 가족이 함께 모인다는 생각에 마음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현관문이 열리더니 윤정이가 들어오는 거예요. 미숙아, 괜찮지? 이렇게 말하면서요. 너무 갑작스러운 방문이었지만 거절할 수도 없었어요. 이미 들어온 마당에 윤정 이모다 아이들이 반가워했어요. 윤정이는 예전부터 우리 아이들을 많이 예뻐해줬거든요. 하지만 저는 왠지 모르게 불안했습니다. 오늘 윤정이의 분위기가 평소와 달랐어요. 식사가 시작되고 윤정이가 술을 계속 마시더군요. 평소에 술을 그렇게 많이 마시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말이에요. 윤정아, 술 그만 마셔. 제가 말렸지만 듣지 않았어요. 술이 들어가니까 윤정이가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미숙아, 너는 참 복이 많아. 좋은 남편에 좋은 자식들까지. 말은 칭찬 같았지만 어조가 이상했어요. 뭔가 비꼬는 것 같기도 하고 동호가 불편해하는 게 눈에 보였어요. 자꾸 윤정이를 말리려고 했지만 별 소용이 없었죠. 윤정이는 점점 더 이상한 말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동호 씨, 그때 빚도 내가 대신 갚아줬지. 윤정이가 갑자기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식탁이 순간 조용해졌어요. 아이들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는 표정을 하고 있었고요. 윤정아, 그만해. 동호가 다급하게 말했지만 이미 늦었어요. 윤정이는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때 사업 망하고 빚에 쫓겨다닐 때 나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어. 저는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그 빚 문서가 진짜였다는 걸 확인한 셈이었거든요. 더군다나 아이들 앞에서 이런 말이 나오다니 정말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지훈이 전화가 울리더니 급하게 나가버렸고 소영이도 울면서 엄마, 저 파혼할 거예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한순간에 모든 게 터져버린 셈이었죠.
윤정이는 그 와중에도 계속 술을 마시고 있었어요. 마치 이 상황을 즐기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요. 평화롭던 우리 가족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 같았거든요. 그날 밤 저는 정말 견딜 수 없어서 집을 뛰쳐나왔어요. 마음이 너무 복잡해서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르겠더군요. 그냥 무작정 걷다가 공원 벤치에 앉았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누군가 제 옆에 앉는 기척이 느껴졌어요. 돌아보니 윤정이었습니다. 술이 깬 건지 얼굴이 많이 차분해져 있었어요. 미숙아 미안해. 윤정이가 먼저 말을 꺼냈어요. 너무 많이 마셔서 실수했나 봐. 하지만 저는 그게 단순한 실수라고 생각되지 않았어요. 뭔가 의도가 있었던 것 같았거든요. 윤정아, 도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직접 물어봤어요. 너와 동호 사이에 뭔가 있었던 거야? 윤정이는 한참을 말없이 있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사실 난 내가 부러웠어. 윤정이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내 가족, 내 남편. 모든 게 부러웠어. 하지만 진실은 달라. 그 순간 정말 가슴이 철렁했어요. 윤정이는 계속 말했습니다. 동호는 원래 나를 좋아했어. 결혼하기 전에 말이야. 하지만 내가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고 모든 걸 정리했지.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그때 동호가 사업 망하고 빚에 쫓길 때도 나한테 도움을 요청했어. 너한테는 말할 수 없다면서 윤정이의 말이 계속 이어졌어요. 나는 그때도 동호를 사랑했거든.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지난 삼십 년간 제가 알고 있던 모든 게 거짓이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동호도 윤정이도 심지어 제 자신도 진실을 모르고 살아온 것 같았거든요. 그럼 지금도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어봤어요. 윤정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제는 아니야. 하지만 너희 가족을 보고 있으면 가끔 화가 나. 내가 가질 수 없었던 것들이니까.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 너무 멀게 느껴졌어요. 저는 이 모든 게 제가 지켜온 집 때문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가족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정작 가족들은 각자의 비밀을 간직하고 있었던 거예요. 집에 도착했을 때 모든 불이 꺼져 있었습니다. 가족들 모두 각자의 방에서 상처를 감싸고 있는 것 같았어요. 저는 거실에 혼자 앉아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정말 우리 가족이 무너지는 걸까요? 며칠간 집안이 정말 조용했어요. 지훈이는 회사에만 가고 집에서는 말 한마디도 안 했고 소영이는 방에서만 나왔다 들어갔다 했죠. 동우도 마찬가지였어요. 서로 눈도 마주치지 않으려고 하더군요. 하지만 저는 이대로 둘 수 없었습니다. 가족이 뿔뿔이 흩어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결심했죠. 이제는 제가 나서야 한다고. 먼저 지훈이부터 불러냈어요. 지훈아, 엄마와 이야기 좀 하자. 지훈이는 처음에는 피하려고 했지만 제가 워낙 단호하게 말하니까 어쩔 수 없이 앉더군요. 엄마는 다 알고 있어. 저는 직설적으로 말했습니다. 내가 지금 어떤 관계에 있는지, 그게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지훈이의 얼굴이 하얘졌어요. 엄마. 지훈이가 말을 시작하려고 했지만 저는 손을 들어 막았어요. 변명하지 마. 엄마가 할 말부터 듣자. 저는 숨을 깊게 쉬고 말을 이어갔습니다. 지훈아, 내 인생이야. 엄마가 이래라 저래라 할 수는 없어. 하지만 남의 가정을 파괴하는 일만은 절대 안 돼. 지훈이가 고개를 숙였어요. 그 관계 정리해. 지금 당장. 지훈이는 한참을 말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엄마, 저도 이게 잘못된 줄 알아요. 하지만 쉽지 않아요. 목소리에서 진심이 느껴졌어요. 쉽지 않다고 해서 계속할 수는 없잖니. 저는 단호하게 말했어요. 내가 지금 새로운 길을 선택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돌이킬 수 없어. 지훈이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다음은 소영이 차례였어요. 방에 들어가니 소영이가 침대에 누워서 천장만 바라보고 있더군요. 소영아, 일어나. 제 목소리에 소영이가 몸을 일으켰어요. 엄마, 저 정말 파혼할 거예요. 소영이가 먼저 말했어요. 시댁에서 우리를 그렇게 무시하는데 어떻게 결혼해요? 눈가가 퉁퉁 부어 있었어요. 그래, 파혼해. 제가 이렇게 말하자 소영이가 깜짝 놀랐어요. 아마 반대할 줄 알았나 보더라고요. 엄마, 진짜요? 소영이가 다시 물어봤어요. 그래, 진짜야. 저는 소영이 옆에 앉았어요. 소영아, 돈보다 내 행복이 먼저야. 너를 무시하는 사람들과 평생 살 필요 없어. 소영이가 제 품에 안겨서 울기 시작했어요. 엄마, 미안해요. 제가 더 잘났으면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소영이의 말에 가슴이 아팠어요. 바보야, 내가 못나서가 아니야. 그 사람들이 이상한 거지.
마지막으로 동호와 이야기해야 했어요. 제일 어려운 대화였죠. 그날 저녁 동호가 돌아오자 거실로 불렀습니다. 여보, 우리 이야기 좀 해요. 동호는 이미 각오를 한 것 같았어요. 미숙아 미안해 먼저 사과부터 하더군요. 윤정이 일 정말 미안해하지만 저는 사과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생각했어요. 여보, 사과는 나중에 하세요. 저는 차분하게 말했어요. 지금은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가 중요해요. 동호가 제 얼굴을 바라봤어요. 이제는 과거를 숨기지 말고 나와 함께 짊어져요. 제가 이렇게 말하자 동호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내가 혼자 감당할 수 있는 비밀은 없어요. 우리는 부부잖아요. 동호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미숙아. 앞으로는 아무것도 숨기지 않을게. 그 순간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라도 진실을 마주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며칠 후 여름밤이었어요. 장독대 앞에서 온 가족이 모였습니다. 지훈이는 그 관계를 정리했다고 했고 소영이는 파혼을 결정했어요. 동호는 윤정이와 완전히 선을 긋기로 했고요. 얘들아, 저는 가족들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집은 바람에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아. 우리가 붙잡고 있으면 되니까. 밤하늘의 별들이 유난히 밝게 빛나고 있었어요. 엄마가 옳아요, 지훈이가 말했어요. 앞으로는 정말 제대로 살게요. 소영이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도 엄마처럼 당당하게 살 거예요. 그때 먼 발치에서 누군가 저희를 지켜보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고개를 돌려보니 윤정이었습니다. 가로등 그늘에 서서 저희 가족을 바라보고 있더군요. 저는 윤정이와 눈이 마주쳤어요. 그 눈빛에서 어떤 감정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질투일까요? 아니면 후회일까요? 하지만 이제는 상관없었어요. 저희 가족은 다시 하나가 되었으니까요. 윤정이는 곧 돌아서서 사라졌어요. 저는 가족들과 함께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제는 두렵지 않았어요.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었으니까요. 그해 여름의 비밀은 이제 더 이상 비밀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진실이 드러났고 우리는 그 진실 위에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때로는 상처받고 아파도 그게 진짜 가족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